자, x가 0보다 큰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fx. 얘는 이차함수다. 이차함수. 그럴 때 역함수를 gx라고 했는데 fx a에서 a 더하기 1까지. 그 다음에 방금 문제에서 설명했습니다. Gx가 있는데 여기가 뜬금없는 게 아니라 얘의 함수값이지, 맞지? 마찬가지 여기에 함수값입니다. 이걸 알고 들어가야 돼. 이제 한번 배운 사람들은. 자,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. 자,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첫 번째, 이 그래프는 0과 마이너스 1을 근으로 하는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다. 그래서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. 그 다음에 y는 x 대칭 한 개 그려놓자. Y는 x. 그리고 이거 순식간에 확인하세요. 순식간에 확인하는 게 0일 때 얘가 함수값이 뭐가 된다? 미분계수가 얘 미분하면 뭐가 된다? 2x 되지. 얘 미분하면 1 되지. 0 대입하면 이때 기울기가 3이라고. 아주 가파르다고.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로 위에서 그냥 올라가 버린다고. 됐습니까? 이것도 순식간에 확인하세요. 미분해서 0을 대입하면, 잠깐만, 선생님 잘못 말했지. 얘 미분하면 얘가 2x 더하기 1이지, 맞지? 그러면 0을 대입하면 1이 되지, 맞지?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순식간에 여기에서 순간 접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됩니다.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지는 않아. 접하기 때문에 얘 기울기가 1이고 이때 순간 변화율도 0일 때 순간 변화율도 1입니다. 그래서 y는 x 그래프가 있다면 여기서 딱 접하면서 올라가 버린다. 자, 아무튼 밑으로 내려가진 않고, 그러면 역함수 그래프는 얘가 대칭적으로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자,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지금 첫 번째, 자, 얘는 a에서 a 더하기 1이래. 그럼 a에서 a 더하기, 여기가 a라고 하자. 여기가 a 더하기 1이다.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를 적분한 이 넓이를 구해야 된다. 그 다음에 gx는 얘가 gx인데, 자, gx는 fa에서 fa 더하기 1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fa가 뭐 어딘지는 모르겠어. 이 넓이랑 지금 여기가 fa가 되고 여기가 fa 더하기 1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가 fa 더하기 1이면 여기랑 똑같은 높이 요만큼 갔을 때 뭐 이쯤이라고 하자. 얘랑 얘랑 대칭적이야. 여기를 fa라고 하면 그 다음에 여기가 fa 더하기 1, 이만큼 길이가 똑같아야 됩니다. 길이를 이렇게 그렸을 때 fa 더하기 1이 된다. 그러면 두 번째 이 식은 뭘 구하라는 거냐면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. 맞지? 그런데 우리가 gx를 구할 수가 없다고. Gx는 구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. 얘는 못 구해. 그러면 이 넓이랑 똑같은 게 어디 있다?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.
됐지? 자, 그러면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다? 전체 사각형에서 이 사각형 넓이를 빼버리면 된다. 자, 정리하자. 그럼 F, A 더하기 1과 A 더하기 1을 곱한 게 바로 전체 사각형의 넓이인데, 거기에서 FA와 A를 곱한 이게 작은 사각형의 넓이다. 이렇게 된 게 얼마라고? 24가 나오면 됩니다. 그럼 FA 더하기 1이라는 것은 이 식에다가 A 더하기 1을 대입하면 될 거다. 그 다음에 얘도 대입하면 되는데, 자, 여기에 지금 대입하면, 자, 계산하자. 계산이 좀 복잡하겠네. 우선은 A 더하기 1, 그 다음에 여기에 대입하면 A 더하기 1의 제곱, 그 다음에 A 더하기 1 이렇게 되고, 여기는 A, 여기 A 대입하면 A 제곱 더하기 A가 될 겁니다. 여기에도 A 한 개 빼내자. 자, A 빼내면 A 제곱 되고 A 더하기 1이 되지, 맞지? 그럼 여기도 A 더하기 1, 여기도 A 더하기 1 있기 때문에 A 더하기 1로 뽑아내고, 그 다음에 얘 정리하면 얘는 A 제곱 2A 더하기 1이 되고, 여기는 A 더하기 1이 되고, 여기에서 이제 공통인수 빼냈기 때문에 남은 것은 마이너스 A 제곱이니까 얘랑 얘랑 날리고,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는 A 더하기 1과 3A 더하기 2가 남았습니다. 자, 이게 얼마? 이게 24가 되면 된다. 자, 계산하면 이제 3a 제곱에 2 곱하고 3 곱하면 5a, 여기 2 넘어가면 마이너스 22가 되고, 인수분해 되겠지. A 11, 2 그러면 플러스 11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되겠네. 됐지? 그러면 11에서 6 빼면 5 나오고 마이너스 맞습니다. 그럼 이게 0 되면 되고, 지금 A는 우리가 양수를 가정했기 때문에 A는 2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은 2번.